안녕하세요, 뽈록성준입니다. 오늘 저가 먹방을 해볼 건데요. 한번 두 개의 음식을 맛보겠습니다.
빨리 데려가.
이것까지는 흔하죠? 근데
동경이네서
이건 쿠키런 빵인데요. 이것도 포켓몬빵처럼 띠부실이 들어있거든요. 여기 띠부실이에요, 이게. 한번 그럼 먼저 띠부실부터 뭔지 한번 볼게요. 띠부실, 띠부실, 띠부, 띠부, 띠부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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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부실. 이거 찢지 않게 잘 뜯어야 돼. 뜯었다. 스파클링 마크기. 이건 얘기는 없고, 데니시 안에 초코가 들어있거든요. 이걸 먹으면 뭐 초코 먹으면 뭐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호로록 해줄게요, 다. 네, 지금 밤 11시 13분이어가지고 엄청 밥만 먹겠습니다. 나머지는 내일 간식으로 먹어야 되겠어요.
안 내려온 거야 무슨. 안 누가 안 내려온 거지. 뭐 싸야 돼?
종이 있네요. 오, 종이 먹을 뻔했어. 저 종이 먹을 뻔했어요.
놔두고 다니래나 돌아.
아, 종이 있었네.
여기 뭐 차도 쌩쌩 다니고.
잠깐만요. 여기만 이거 있네.
아니 누가 덥는데 그런 데가 더 차가 쌩쌩 다닌다고. 아니 엄마 그런 데 가서 차도 사람 없다.
너무 달아요. 너무 달아. 이거 맛 안 날 것 같아요.
계속 잘 다니는데 왜 자꾸 못 다니는 거야?
맛이 안 나, 이거 먹으니까. 뭘 먼저 먹지? 우선 이미 맛 안 나니까 이거 컷하고 먹읍시다. 이게
또 버리잖아. 또 뭘 먹어?
그냥 초코빵 먹는 게 낫겠어요.
그냥 주고 그냥. 계란찜인데 그 순두부 넣어가지고 순두부랑 섞어가지고 계란찜을 해가지고 먹고 계란을 많이 넣었어. 다섯 여섯.
그냥
그래가지고 순두부를 같이 이렇게 섞었잖아. 그러면 두부는
초코빵을 먹는 게 낫겠는데 이건 딱 봐도 포켓몬빵처럼 띠부실 먹으려고 있는 것 같아요.
제육이지.
띠부실 말고는 기대할 게 없으니까
밥은 별로 안 먹더라 나는.
그렇긴 한데 저
맛있게 먹으러
일단 샀으니까 다 컷해볼게요.
안 먹어. 안 먹으려고 했더만 또 저기 저것도 어떻게 다 먹고.
계란찜 먹고 제육 고기 좀 건져 먹고 그랬는데 근데 점심에 그
잠깐만. 나 근데 역시나 11시 15분에 먹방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었어.
조금 냉장고에.
이거는 포기하겠습니다.
아침도 먹은 게 없는데 주방 갔다가 배고파서 그냥 빵 한 컵에 딸기우유 하나 말아 먹고.
그러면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림 설정 딸랑딸랑.